안녕하세요, 지토입니다. 오늘의 마비노기 모바일 소확꿀은 바로바로 추수 호미질 레벨 폭풍 성장시키는 법. 생활력 욕심 있는데 추수랑 호미질 레벨 올리기 너무 힘들어서 황금밀이랑 황금 감자 만들어줘 했던 분은 주목! 현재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생활력을 키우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이벤트 창에 추수 호미질 탭에서 진행하기를 눌렀을 때 무한 채집이 가능한 점을 이용한답니다. 추수는 10레벨짜리 반호르 마을 콩 군락지에서 10시간 기준 최소 낫은 200개 사고 가방 무게는 1000 정도를 비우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새벽 1시경 추수 레벨 16인 상태로 상점 낫 300개를 사고 가방 무게 900 정도를 비우고 시작을 했는데요. 다음날 아침 9시경에 확인하니 낫은 아직 넉넉했고 콩 8,000여 개를 캐서 가방 무게가 아슬아슬 꽉 차기 직전이라 바로 팔아줬어요. 중요한 추수 레벨은 25레벨 하고도 경험치 20% 정도가 차 있어서 2시간 정도 더 진행해서 26을 찍고 종료했답니다. 호미질도 추수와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역시 10레벨짜리 가이레의 언덕 파스닙 군락지를 추천합니다. 이벤트 창에서 300회를 채우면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니까 혹시라도 중간에 움직일 일이 있다면 300회를 채우기 전에 멈췄다가 다시 진행을 해주시고요. 7월 17일 오전 6시 이전에 이벤트가 종료되니까 생활력 욕심 있으신 분들 잊지 말고 꼭 도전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또 다른 소확꿀로 찾아올게요. 안녕!